아동학대 전문 로펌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주호민 씨가 본인의 장애 아동을 교사가 학대했다 하여 신고했던 사건 기억나십니까? 이때 주호민 씨는 본인의 아들 몸에 몰래 녹음기를 장착해서 교사와 장애 아동 간의 대화를 몰래 녹음을 합니다. 1심에서 교사에 대하여 아동학대 유죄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물론 유죄 판결이라 하더라도 선고유예가 선고됐기 때문에 유죄 판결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축에 드는 유죄 판결이긴 하나 어쨌든 유죄 판결이 나왔다는 거죠. 그런데 항소심, 즉 2심에서 학대했다는 혐의로 기소된 교사에 대하여 1심 판결을 깨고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특히 주호민 씨가 제출했던 아동과 교사의 대화를 몰래 녹음한 것이 불법으로 수집된 증거이기 때문에 증거로 사용할 수 없고, 증거로 사용할 수 있는 핵심적인 내용이 없기 때문에 무죄가 선고된 거죠. 교사가 아동에 대하여 한 말 자체도 사실 아동학대가 성립될 만한 내용인지 여부가 매우 불분명합니다만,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것은 몰래 녹음기를 설치하여 교사와 아동의 대화를 녹음한 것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의 불법 증거로서 사용할 수 없다고 판단한 점이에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 아동학대의 핵심 증거로 교사의 발언이 녹음됐을 때 이것이 불법이냐 합법이냐 가르는 기준은 매우 모호합니다. 초등학교 6학년 아이가 선생님 몰래 녹음을 했고 아동학대 증거로 활용하면 이거는 합법이에요. 대화 당사자 간의 대화 내용 녹음은 합법이기 때문이죠. 영유아 1살, 2살 정도 되는 아이가 어린이집이라든지 도우미로부터 학대당하는 것 같은 정황이 있어서 부모가 그 아이 옷에 녹음기를 설치하고 어린이집 선생님이나 도우미가 CCTV가 안 보이는 데서 때리고 쥐어박고 욕하는 소리가 녹음돼 있으면 1살, 2살 정도 된 애가 어른이랑 대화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화 내용 녹음이 아니라 불법행위, 범죄행위 정황을 녹음한 것이라 하여 합법으로 본 판례도 있습니다. 이 주호민 사건은 그 경계선상에 있는 매우 애매한 사건이에요. 주호민 씨 아들이 장애가 있어 그 아이에게 몰래 녹음기를 주호민 씨가 설치한 것은 아이와 교사 사이 대화를 불법적으로 3자 입장에서 녹음한 것이라고 봤다는 거죠. 불법 수집된 증거에 의해 수사되고 기소된 사건으로서 무죄 판결이 나온 겁니다. 절차적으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로서 타인 간의 대화를 몰래 녹음한 것이라 위법하다, 애초에 증거가 없다라고 판단한 항소심 재판부의 판단은 형사소송법적으로, 범법적으로 올바른 판단으로 보입니다.